우리 가족은 부산국제여객터미널에서 니나호를 타고 2박 3일 여행을 떠났다. 니나 타라 니나호라는 말이 있듯이 400명 규모의 선박인데도 생각보다 작은 크기에 놀랐다. 예상 운행 시간은 1시간 30분이었으나 거의 2시간이 걸렸다. 엄청난 멀미와 씨름하며 드디어 대마도에 도착하였습니다.
자, 저게 이제 저희가 타고 왔던 니나호인데, 와, 멀미 끝장납니다 진짜. 으아. 자, 저희는 이제 일본에 도착해서 여기 한글로 다 써있네. 이렇게 요 히타츠 바다코 여기서 렌트를 했거든요. 가자 가자 가자. 자, 여기 렌트카는 기름이 가득 차 있는 상태로 출고가 돼서 반납하실 때는 가득 차여서 반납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 뭐 닛산 큐브, 닛산 큐브, 이렇게 큐브도 있어.
우리나라 렌트카와 비슷하게 출고 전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차 외부 상태를 찍어 놓았습니다. 렌트카 직원 역시 동영상으로 촬영해두더군요. 그런데 출발하려는 중 기름 게이지가 끝까지 차있지 않더군요. 그래서
지금 주유소를 왔는데 이 기름이 가득 안 채워져 있어가지고 여기 직원분이랑 같이 주유소 와서 기름을 넣고 있어요. 예. 여기는 리터당 191원인 것 같아요. 저 우연히 들린 식당인데 앞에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다른 데는 막 줄이 엄청 길는데 어떻게 얻어 걸렸어요. 근데 한국말을 조금 하시는 분이 나와가지고 예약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저희 딸내미 얼굴 보더니만 해주신다고 하네요. 저희 뭐 돈까츠? 돈까츠 세트? 뭐 시켰는데 한번 기다려 볼게요. 여기 고체 연료랑 이렇게 컵이랑 물 주셨거든요. 배고파. 오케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렇게. 예, 예. 아, 끓여 먹는 건가 보다. <laughs> 불을 켜주셨어요. 밥이랑 이제 메인 메뉴 돈가스 나왔습니다. 배고파. 나왔던 이게 모밀 같은 건데 이거 뭐 이름은 모르겠는데 지금 이렇게 김이 나거든요. 먹어볼게요.
이게 뭐랄까? 그냥 우동 국물 같은데? 그렇지, 약간 우동 국물에 그 모밀, 뭐 메밀이나 모밀 같은 그런.
뭐래, 메밀.
아, 좋다. 고기도 지금 돈가스도 보면은 두께가, 와, 두께 봐. 와.
엄마 밥 섞고 있어.
밥이 좀 작, 아니, 돈가스가 좀 짭짤해. 밥이랑 먹어야 돼.
좋아. 배고파서 다 먹었습니다. 자, 오늘 2,600엔 나왔습니다. 한 개에 1,300엔. 우리나라랑 매우 비슷해요. 그리고 후식으로 커피. 자, 커피. 자, 잘 먹갑니다. 이 식당 이름이 제가 일본어를 몰라서 모르겠는데 하여튼 요렇게 골목 안으로 요렇게 들어왔거든요. 이렇게 골목 안으로 타이탄 식당 옆에 있는 것 같아요. 여기 타이탄 식당. 근데 여기는 오늘 문을 닫았어요. 여기 일찍 닫는 것 같아요. 뭐 먹을 거야? 이렇게 가격은 이제 180엔.
이거.
요렇게
무지개 맛인가?
길거리 곳곳에 있는 것 같아요. 요렇게 생긴 아이스크림 나왔습니다. <laughs> 가자 가자. 올라오다 보니까 여기 앞에 미우다 해변인데 뭐 스시마 러시아 해변 뭐 상륙지라고 또 관광 코스인 것 같아요. 저 앞에 미우다 해변. 근데 생각보다 그냥 우리나라 바닷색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여기 제가 방아깨비 하나 잡아줬는데 우리나라 방아깨비랑 똑같이 생겼어요. 가자 가자. 자, 미우다 해변입니다. 여기는 수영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 다 한국 사람이야. <laughs> 야, 멋지긴 하네. 이게 뭐 세계 뭐 몇 대 해수욕장이라고 하는데 그래도 명성에 맞게 꽤 멋있습니다.
그런데 물이 뜨거워.
날씨가 너무 뜨거웠으며 우리는 많이 지쳤다. 저녁 먹을 장을 보고 집으로 돌아왔다.
마트를 갔다 왔는데 그냥 뭐 주워 왔어요. 뭐 몰라요. 그냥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소스 넣고 전자레인지 돌리면 된다고 하거든요. 요 녀석이랑 요 녀석, 그리고 이제 각종 회. <laughs> 우선 맛있게 생겼어요.
소스는 다 들어있다. 간장 소스. 이건 조개 무침 같은데 맛있게 생겼어요. 이것도. 이렇게 한번 오늘 저녁을 먹어볼게요.
오늘 먹을 거 아니야?
요거는 고기 같은데 냄새는 상당히 좋아요. 요거는 뭐라고?
3번 카레 냄새.
카레 냄새 나는데 카레 같아 이거. 자, 이 술은 빠질 수가 없죠. 근데 여기 되게 비싸요. 이거 한국에서 파는 거보다 한 2배 정도 비싼 것 같아. 1.5배? 아니야, 한 2배 비싸. 2배. 자, 이거 회가 생각보다 되게 맛있거든요. 참을 수가 없어. 어우, 이거 회 뭐야?
해줘.
응?
먹을래?
해줘.
이거?
응.
맛있다.
회가 되게 두꺼워.
가시 아니야? 이거는 가리비 같이 생겼는데
엄마 이거
나쁘지 않아요.
먹어봐.
와, 너무 맛있습니다. 이거 다 먹었어요. 회가 부족해. 일본 음식 맛있네. 회가 예술이었어. 이게 오늘 도착한 히타카츠 국제 여객 터미널인데 숙소가 바로 앞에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8시, 오후 8시인데 거의 모든 상가가 문을 다 닫았어요. 야, 골 때린다. 여기 뭐 일찍 문을 닫는다고 했는데, 근데 여긴 신기하게 중간중간 이렇게 자판기들이 많이 있어요. 밤바다에 왔습니다. 바로 앞이 항구라 이렇게 바다가 있는데 껌껌하죠? 암흑입니다, 암흑. 뭐가 있는지 궁금해서 지금 저기 옆에는 가오리가 있었는데, 자, 여기 한번 비춰볼게요. 코너에 하나, 둘, 셋. 오, 저봐. 물고기 엄청 많아. 우와, 깊다. 근데 엄청 깊다. 자, 오늘 이것으로 탐사를 마치고 집으로 가자. 고고! 와, 오늘 달 미쳤다. 와, 영상으로는 잘 표현이 안 되는데, 와, 오늘 진짜 크다. 아, 우리 무사히 일본 여행하게 도와주세요. 와, 진짜 멋있다.
지금 딸내미는 또 먹는데 또.
어때?
하하.
어때? 다 나갔대. 다 나갔대.
응.
어때? 어때?
그럼 못 먹어.
동그란 표시된 것만 있는 거야.
동그란 표시?
이거 맛있겠네. 이거 다쿠아즈 맛인가 보다.
왜? 개미들.
그거 꺼내, 꺼내. 오케이, 빨리 가자. 녹겠다.